하나님의 공의와 우상 숭배의 종말. 열왕기하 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사십이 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팔십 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예후의 철저한 심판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예후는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 베데겔에 도착하여 유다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그들을 죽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철저히 악을 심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합 집안의 멸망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예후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함께 아합의 집안을 멸망시키기 위해 사마리아로 갑니다. 남은 아합의 사람들을 모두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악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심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알 숭배의 종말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예후는 바알 숭배자들을 한 곳에 모이게 한 후 그들을 모두 제거하고 바알 신전을 헐어버립니다. 신전을 변소로 만들어 더럽힘으로써 우상 숭배의 철저한 종말을 상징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가 우상 숭배에까지 미침을 보여줍니다. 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악을 철저히 제거하고 있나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고 있나요? 우상 숭배의 위험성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나요? 이천이십사 년 인생의 새 판을 짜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 우동진입니다.